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 채권 양도 후 추심 권한은 누구에게? 채권이 양도되면 원칙적으로 채권자는 더 이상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없고 새로운 양수인이 법적으로 채권자가 되어 추심 권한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채무자에게는 반드시 채권 양도 사실이 통지되거나 채무자가 이를 승낙해야 효력이 발생하고 그 시점부터는 기존 채권자가 아닌 양수인만이 변제를 요구하거나 법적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 양도 사실이 적법하게 통지되지 않았다면 채무자는 여전히 원래 채권자에게 변제할 수 있고 그 변제는 유효하므로 혼란을 피하기 위해 채무자는 반드시 통지 여부와 적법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한편 양도 이후에도 원채권자가 계속 추심을 시도한다면 이는 무권대리 행위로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으며 채무자 입장에서는 부당 추심으로 대응할 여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채권자와 채무자 모두 양도 사실의 통지, 공증 여부, 계약 조건을 명확히 확인해야 하며 분쟁이 발생할 경우 채무자 보호 규정을 활용하거나 민사소송을 통해 권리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다수의 이해관계자가 얽힌 경우에는 추심 권한의 주체를 명확히 하는 것이 불필요한 법적 분쟁을 예방하는 핵심 전략입니다.